비가 한 방울도 안 오네요. 10시 43분인데요.
실패.
<laughs>
유람선 휴무래.
아, 그래요? 아니. 으로 돌아갈 겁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열었어. 안녕하세요. 어제는 문 닫았던데 왜 닫으셨어요?
어제요. <laughs> 어제 재료가 없어요.
일찍 닫으신 거예요?
어제 아니 3시쯤.
와, 아니다. 나중에 올게요. 네, 저희는 만두를 사러 갑니다.
맨두요.
밥 먹기 전에 싸가려고요.
맨두. 맨두? 근데 문을 닫았어. 오늘이 장날이래요, 장날. 오늘 저희 아주 일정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너무 지쳤는데?
대한민국 화이팅!
<laughs>
<laughs> 아, 야, 진짜 나 이런 거는 어떻게 이렇게 이러냐.
와, 진짜 절경이다. 단양은 조금 걷다가 자꾸 고개 들면 이런 풍경이 보여요.
아,
와, 이거 진짜 그림 같다.
그림이에요.
어제 약간 비 내리기 직전에 촉촉할 때 그때 봤을 때가 더 선명한 것 같아요. 엄청 녹음이 푸르르고 딱 보기만 해도 우와 이랬는데 오늘은 너무 쨍하다 보니까 눈뜨기가 <laughs> 힘들고 일단
수증기가 올라온 것 같은 시야예요. 뭔지 아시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어예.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지금 가는 곳은 비스트로 리버라는 식당 겸 카페거든요. 근데 view가 그렇게 좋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시골길 같다, 시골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못 왔어요.
어제 약간 비 내리기 직전에 촉촉할 때, 어제 약간 비 내리기 직전에 촉촉할 때
전 좀 맞아야 해요.
지금 <laughs> 다시 되돌아오고 있어요.
맞아.
경치에 취해가지고 해롱대고 있어요.
메뉴를 주문을 하고 저희는 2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후후.
리버 마늘 수제버거, 그리고 spicy 상하이 로제, 그리고 콜라 2잔을 시켰습니다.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괜찮지? 어? 이거 다 익었다, 야. <laughs> 반숙.
먹어. <laughs>
맛있죠? Good.
먹어봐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서 마스크를 잠깐 벗었어요. 대박인 게 정말 혹시 모르니까, 진짜 혹시 모르니까 수양개 비터널에 이제 연락을 드렸어요. 혹시 오늘 개장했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열었어요.
그래서 아, 네, 2시부터 맞죠? 라고 제가 한 번 더 여쭤봤거든요.
아, 근데 코로나 영향으로 저희 이제 야간 개장만 해요. 5시부터 10시까지 운영해요.
<laughs> 무서워, 이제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하지만 저희에게는 저희가 그때 포기했던 도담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비플랜이 있죠?
진짜 감사해요. 최고.
지금 여긴 어디죠?
도담삼봉.
예! 아, 진짜 최고네요. 진짜 최고예요. 솔직히 인스타그램에 사람들이 올린 거 보고서는 그냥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인가 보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진짜 그냥 너무 경이로워요.
아, 무슨 풍경화 같아.
너무 너무너무 예쁩니다.
운주암, 자라바위를 왕복 운항하는.
이거 진짜 무슨 산수화 아니야?
해야 해야. 진짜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좋다.
일로 와. 사진 찍어. 너무 더워서 우산 썼어요. 이제 시작인가?
<laughs> 아, 어떡하지?
우와.
<laughs> 가야겠지?
우와.
그래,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지배들 효정입니다. 제가 추위도 많이 타는데 더위도 많이 타요. <laughs>
이 위에서만 보이는 비밀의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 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와.
저희는 다시 여행을 떠납니다. 이만큼 가면 되네요.
네.
평! 갑시다.
갑시다.
오! 시원해.
그렇네?
오, 나무라서. 아, 완전 좋다.
아, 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나무 향기도 나고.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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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정이가 평소에 운동을 진짜 잘하거든요. 좋아하고. 자, 여기 어떤가요?
아, 여기, 별 4개? <laughs> 짧은데 강력해요. 버피 테스트 정도예요. 버피 테스트.
정자인가?
여기 정자요.
근데 왜? 와, 중간에 쉴 데가 있네, 이렇게. 와!
우와!
야.
야!
야, 야, 야.
이렇게. 야,
아니.
아니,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잠깐만, 그대로 있어.
유튜버란 힘든 직업이죠. 재밌으신가 봐요.
네, 너무 재밌어요.
재밌으신가 봐요.
또 갑니다. 갑시다. 좋은 쉼터였다. 오, 여기는 낮네.
근데 진짜 계속 생각한 건데 날씨가 좋든 아니든 단양은 진짜 여행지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저희는 이제 50m를 앞두고 있습니다. 따란.
아우, 시원해.
이제 산길이야.
시원해.
아이씨.
뭐야, 왜?
여기다 올려놓으려는데 벌레 봤어.
<laughs> 그렇지, 센 척하는 거. 뭐야, 왜? <laughs> 나도 놀랐는데.
뭐야, 뭐야, 왜? 빨리 도망가게. <laughs> 빨리 도망가게, 이씨.
나도 놀랬는데.
뭐야? 우와, 엄청 큰 거 있네? 도착했습니다. 와우.
오, 대박. 진짜. 근데 난 너무 진짜 신기한 거 뭔지 알아? 여기 바위잖아.
응.
위에 나무 있어.
오.
진짜 너 어떡해.
아니, 하산하고 내려왔더니. 말 안녕. 되게 위험하네. <laughs> 섹시하다. 어예! 영업 중, 영업 중, 영업 중! 메뉴입니다. 따란. 저희는 떡갈비 특선을 2인분 시켰어요. 어제 관광 책자에서 보니까 맛집이더라고요. 그래서 왔습니다.
그 관광 책자는 숙소에도 붙어져 있었고 다른 데 가도 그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기대하는 중입니다. 아, 이게 곤드레밥. 아, 뜨.
곤드레.
맛있어?
응, 맛있어.
어.
맛있니?
저희는 밥을 다 먹고 걸어서 3분 거리에 저희가 알아봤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서 잠깐 쉬다가 이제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보이시죠?
따란.
쌈대.
와, 와, 효정아.
야, 여기지?
야.
진짜 여긴 다시 오고 싶어. 너무.
너무너무.
여기가 가을에 진짜 이쁠 것 같아. 너 <laughs> 소름 돋지? 너무 신비로워. 저 꼭대기에 뭐 있을까?
어?
저쪽 꼭대기에 뭐 있을까? 뭐야? 뭐 있잖아.
어, 그러네. 깎아놓은 건가?
어? 저거가 카페인가 보다. <laughs>
아씨.
뭐야? 왜 알림 안 알려줘? 지금 저희가 6시 반 기차거든요. <laughs> 지금 초조하죠? 스릴 넘치고 스릴 넘치고 아주 재밌네요.
초조해. 왜 안 와?
할 수 있어. 절대 나 다리 떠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버스 탈걸. <laughs> 버스 안 온대. 어, 온다 온다. 이제 온다. 아우. 안녕하세요.
아, 초조하다.
아니야, 할 수 있어. 단양역 얼마나 걸려요?
한 5분 걸릴 거예요.
5분이요?
예. 몇 시 차인데?
31분이요.
31분이?
네.
가서 조금 기다려야지. 7분이나 남았는데 뭐.
<laughs> 든든하다.
감사해요.
마음이 편해졌어요.